경기도에서 발생한 화성 공장 화재 사건이 전 국민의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산업 안전과 이주 노동자 보호 대책에 대한 중요성이 다시 한번 대두되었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이번 사건을 통해 확실한 변화를 약속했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6월 26일 경기도청사 1층 로비에 마련된 화성 공장 화재 희생자 합동분향소에서 조문을 마치고, 사고 수습과 추가 대책에 대해 언론과 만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김 지사는 사고 수습의 첫 단계로 시신 수습과 신원 확인, 유가족의 뜻에 따른 장례 절차가 신속하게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산업안전 대책과 이주 노동자 보호 방안에 대해서도 김 지사는 구체적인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그는 유해물질이나 안전에 취약한 산업 현장에 대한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주 노동자들의 안전 교육과 정보 제공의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특히 의료 문제에 대해서는 이주 노동자들이 아프더라도 병원에 갈 수 없는 상황을 인권의 사각지대로 지적하며, 경기도 공공의료원과 민간 의료기관을 중심으로 이들의 의료와 건강 문제 해결을 위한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김 지사는 말뿐인 성찬이 아닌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하겠다는 의지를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그는 사고 재발 방지를 위한 첫걸음으로 원인 규명과 책임 소재 파악, 그리고 제대로 된 대책 마련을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고 말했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이번 화성 공장 화재 사건을 계기로 산업안전과 이주노동자 보호 대책에 대한 강력한 개선을 약속했습니다. 경기도는 이번 사건을 통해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국민들의 기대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